와이파이, 파이는 지파이, 앙팡 모녀.
초코파이, 파이는 지파이, 앙팡모녀. 앙팡모녀 엄마.
앙팡모녀 딸, 우리는 다정한 모녀.
우린 다정한 모녀.
우리 모녀는 오늘 요즘 핫한 음식이죠. 롯데리아 지파이를 사와봤는데요. 맛이 두 가지 맛이 있더라고요. 하나는 순한 맛, 하나는 좀 매콤한 맛이에요.
네. 네. 그래서 한번 아주 앙팡지게 잘 먹겠습니다.
아주 앙팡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약간 좀, 네, 대만 길거리 음식이래요.
지파이. 이게 대만에서 온 거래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엄청 크게 3,000원?
거의 제 얼굴,
네, 3,400원이더라고요. 요걸 한번 매운맛은 더 비싸요?
이거는 더 비싸요, 매운맛은. 네.
아, 그래요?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세요.
소스는 칠리 소스 하나 사와봤고요.
그 다음에 더우니까 우리가 팥빙수로 해서 한번 앙팡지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네.
이거 저는 이렇게 자꾸 먹을래요.
치즈도 한번 사와봤어요. 이거는 치즈.
찍어서. 저쪽 거는
이거는 칠리 소스.
그래요. 치킨
칠리.
비계 없는 치킨이니까 뭐지? 닭가슴살?
닭가슴살.
그런 맛인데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네. 대만 길거리 음식이래요.
가격도 엄청 비싼 거 아니니까 3,400원이니까 칠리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이거 칠리에 먹어볼게요. 칠리.
그죠?
닭가슴살인데 부드러운 닭가슴살 같은데?
드시 하나만 주실래요?
네. 치즈.
네.
치즈보단 칠리다.
칠리예요?
그냥 순한 맛은 칠리가 더 잘 어울려요.
아, 그래요? 근데 이건 매운맛 한번 찍어 먹어보고. 이거는 팥빙수는 얼마였죠?
3,500원이요?
아, 그래요? 괜찮네요. 웬만한데 커피숍 같은데 팥빙수 한 7, 8,000원 하죠?
칠리 소스.
10,000원 넘는 데 많아요. 팥도 많이 들었어요.
가격 대비 괜찮네요.
맛있는데요?
어우, 팥이 다 깔려있어요.
우린 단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떡도 들어있고.
달지만 매우면 좋겠어요.
팥빙수가 어떻게 매워요?
살짝 맵게 하면 안 될까요? 살짝? 우리 공주님 살짝 해봐요. 이거 좀 이상해. 되나요?
괜찮아요.
이렇게 막 원래 이쁘지만 매운 게 이쁜가요? <laughs> 저는 이거 치즈라 했죠?
네.
치즈 이렇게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매운 거 한번 먹어볼게요, 저.
부드러워요.
매운 지파이.
치킨 먹고 싶을 때 돈 없을 때 이거 먹으면 되겠어요.
네.
<laughs> 괜찮지 않아요?
네. 네.
네.
진짜 그 닭가슴살 부드럽게 한 것 같은데 딱 납작하게 눌러서.
식사 대용으로 좋겠어요?
응. 매운 거 맛있어요.
그래요?
매운 것도 칠리 소스에 소스 찍어서.
먹어볼게요, 매운 거. 매운 거 이게 더 낫지 않아요? 치즈가?
치즈가 더 잘 어울려, 매운 건.
치즈 맛있는데?
그죠?
칠리는?
매워요. 이게 매워요.
소스는 얼마였어요?
200원이야.
소스 하나에 200원씩이래요.
매운 거는 치즈랑 잘 어울리네.
공짜 주면 어때? 이거 왜 돈 받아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왜 그래요?
배고파요.
꿀.
배고파요.
<laughs> 아, 매워요. 처음엔 하나도 안 맵다가
매워?
이 매운맛을 떼서 먹으니까.
팥빙수 먹어. 치즈 소스. 나는 치즈가 안 돼?
저도. 근데 이 순한 맛 먹을 땐 칠리가 맛있고요. 매운맛을 먹을 땐 칠리가, 아니, 치즈.
치즈? 엄마는 안 매운 거?
하나도 안 매워요?
네.
계속 먹으니까 살짝 매운데. 엄마가 더 잘 드시나 봐요, 매운 걸.
역시 ASMR이에요. 아, 진짜 언제나. 아, 왜 이렇게 아직 잘 못 보는 건지.
이게 말이 많아져서 그렇죠.
그렇군요.
그냥 마실게요.
드셔요.
하나씩 먹고 끝낼게요.
한 두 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아쉬워요. 하나 드세요.
네.
아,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사랑입니다.
구독은
Listen to my heart, be waiting for you. Listen to my heart, be waiting for you. 아기 천사의 등장입니다요.
네. 봐봐, 아가야. 시작. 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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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까
찌까야. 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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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까야. 시청자 여러분, 같이 아기 천사랑 소원 빌 준비 되셨죠?
네. 소원아, 소원아, 시청자의 소원아,
이루어져라. 얍! 안녕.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빠이빠이. 우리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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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좋아요.
좋아요, 우리. 아, 우리 좋아요. 빠이빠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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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laughs>
안녕.